안녕하세요. 동대문언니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또 이쁜 옷 가지고 왔으니까 언니들 주문 많이 해주시고 항상 응원해주고 격려해주시는 언니들 때문에 제가 날로 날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제가 또 이게 이쁜 옷 가져왔어요. 제가 이게 이렇게 요 시폰이에요. 시폰. 블라우스 시폰. 이렇게 땡땡인데 너무 귀엽고 이뻐요. 이렇게 목선 있는데 이렇게 678, 678까지 있고요. 이렇게 너무 이뻐요. 7부에다가 35,000원. 앞에는 레이스 이렇게, 목에는 단추 모양만 낸 거예요. 모양만 땡땡이, 카키에 이렇게 땡땡이 너무 이뻐요. 그리고 소매는 이렇게 샤링 한 여기다가 이렇게 예 스트롱 한번 잡아줬고요. 여기다가는 주름을 한번 덧댔어요. 이렇게 모양 냈는데 너무 이뻐요. 깔끔하고 흰 바지 같은 데다 이렇게 입으시니까 너무 이쁘고, 지금 이렇게 66, 77, 88까지 있어요. 목선은 여기다 이렇게 고무줄을 하나 대놔가지고 목선인데 샤링을 싹 잡아줘가지고 너무 이쁘고, 카키에 땡땡이 모양 너무 이뻐요. 이게 원단 지지미 원단이네요. 지지미 원단이라서 살에도 안 붙고 그래서 좋고, 밑단은 보시면 이렇게 한번 이렇게 때렸어요. 이렇게 박음질로 이렇게 다 둘렀어요. 이렇게. 그래서 되게 깔끔하게 잘 해놨어요. 그리고 이 엉덩이 있는데 요 정도 뭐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으면서 너무 좋고, 소매가 너무 이뻐요. 소매 있는 데가 이렇게 소매 있는 데가 너무 이쁘고, 이렇게 예 녹색에다가 땅 땡땡이를 이렇게 해놨어요. 너무 이뻐요. 66, 77, 88까지 나옵니다. 제가 입은 흰 바지는 뭐 지금 계속 나가는 바지인데 이건 여름에도 입으셔도 되는 바지예요. 요거 일자 바지 요렇게, 예, 요거는 일자 바지 66, 77, 88까지 있고요. 베이지, 검정, 민트 이렇게 흰색 이렇게 나와요. 이거 35,000원입니다. 35,000원이에요. 그리고 요 조끼, 예, 시폰 조끼예요. 이렇게 이것도 66, 77, 88까지 나와요. 이렇게 엄마들 그냥 하나만 딱 걸치고 다니기 좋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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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요. 뒤에 엉덩이도 다 가려지고 이렇게 40,000원이에요. 40,000원. 카라 에리 이렇게 카라 딱 있어가지고 정장 필 나가지고 너무 이뻐요. 66, 77, 88 주머니까지 있어요. 그리고 시폰이라서 너무 좋아. 이렇게 예, 시폰 이렇게 그냥 하나만 서포트 하는 거예요. 서포트 이렇게 66, 77, 88 이렇게 너무 이뻐요. 이렇게. 그리고 단추가 이렇게 있고 여기는 정장 필라고 밑에는 시폰이라서 너무 이뻐요. 뒤에도 이렇게 예, 이렇게 네, 4만원까지 해드릴게요. 요거 4만원. 이렇게. 네, 이렇게. 카라 있는 데가 정장이고 여기는 이렇게 한번 찝어놨어요. 이렇게 검정 색깔이에요. 검정 색깔 시폰 주머니 이렇게 있어요. 주머니도 되게 깊어요. 주머니도 깊어가지고 되게 좋아. 이렇게 시폰에다가 단추 이렇게 667788. 예, 4만원입니다. 이렇게 너무 이뻐요. 이렇게 입고 다니셔도 너무 좋아. 이렇게 4만원입니다. 4만원. 아, 요것도 인견이에요. 인견. 이렇게 인견인데 소매 있는 데는 이렇게, 예, 78, 77, 7788인데 66 언니들은 이게 막 넓게 입으셔야 되고 여기는 이렇게, 예, 인견이에요. 인견. 요것도 검정 색깔이에요. 이렇게 고무줄로 했고 이렇게 품이 이렇게 넓어. 66, 77, 88 언니들 이렇게 뒤에는 리본이 싹 돼 있어요. 인견이에요. 이렇게 인견. 목선은 너무 이뻐요. 네, 77, 88까지 이렇게 인견이에요. 고무줄, 밑단은 고무줄로 샤링 싹 잡았어요. 이렇게. 예, 요거는 35,000원입니다. 35,000원 인견이에요. 이렇게 너무 이뻐요. 자, 요것도 지금 88, 7788, 7788이에요. 이렇게 소매 있는 데가 이렇게 이뻐요. 7788. 요것도 35,000원입니다. 35,000원. 이렇게 이뻐요. 품도 좋아. 이렇게. 예, 품도 좋고 검정 색깔이에요. 이거는 소매가 포인트예요. 이렇게 35,000원입니다. 이렇게. 예, 길이감도 좋고 등치 있는 언니들 뭐 배 가려도 좋고 이렇게 품도 좋아요. 35,000원. 78, 78까지 가능해요. 이렇게 너무 이뻐요. 이렇게 소매 있는 데가 시폰으로 돼서 곱창으로 이렇게 목선도 깔끔하게 해놨어요. 깔끔하게 이렇게 35,000원입니다. 요것도 지금 이거 원피스, 이거 원피스예요. 요 정도 길이의 원피스예요. 요거 이렇게 주머니도 길고 이렇게 쿨원단에 아이스 원단이에요. 아이스 원단. 품이 이렇게 좋아. 품이 이렇게 좋고 이렇게 좋아요. 네, 주머니 이렇게 있고요. 주머니가 너무 귀엽게 잘 나왔어. 요거는 667788까지 있어요. 667788 언니들까지 있어요. 다 이렇게 소매도 이렇게 아이스 쿨원단. 예, 요거 4만원이에요. 4만원. 예, 4만원. 이렇게 이게 여름에 이게 하나만 딱 입고 다니셔도 되고 길이감도 딱 좋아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이뻐요. 4만원입니다. 이거 아이스 쿨원단이에요. 원단. 이렇게 귀여워. 이렇게 주머니도 귀엽고. 667788까지 있어요. 667788. 이렇게 귀엽고 너무 이뻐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치마 이렇게 요번에 풀원단 요것도 이건 고무줄이라서 이렇게 다 이렇게 고무줄. 사이즈는 한 7, 77, 77 반, 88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 왜냐면 이렇게 66, 77, 77 반, 88 작은 언니들까지만 2만원이에요. 2만원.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밴드로 허리를 해놓고 여기는 지퍼로 이렇게 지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지퍼예요. 네, 지퍼. 그리고 주머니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주머니, 양쪽 주머니 이렇게 있어요. 주머니. 그리고 밴드, 이렇게 밴드로 있어가지고, 그리고 샤링에 주름을 싹 잡아놔가지고 너무 이뻐요. 이렇게 여름에 이렇게 치마 입고 다니시면 너무 이뻐요. 이렇게. 네, 요거 녹색하고 검정하고 두 개예요. 녹색 검정 이렇게. 네, 초록색하고 2만원씩입니다. 아이스 쿨원단이에요. 사이즈 66, 77, 77 반. 작은 88 언니들도 괜찮아요. 고무줄이라서 괜찮고 옆에 저기 지퍼가 있어요. 이렇게 지퍼가 여기까지 지퍼 내려갈 수 있고요. 양쪽 주머니 있고 밴드 이렇게 밴드예요. 그래서 이게 풀원단이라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굳이 속에다 속치마 안 입으셔도 비치고 그런 게 없어요. 원단이 너무 좋아. 살에 닿는 촉감 자체도 좋구만 좋고 이렇게 색깔도 너무 이뻐요. 검정하고 초록하고 두 개 있어요. 이렇게 2만원까지 해드려요. 요거 지금 치마 이거 15,000원 지금. 네, 15,000원입니다. 이거는 고무줄 이렇게, 네, 고무줄 요것도 뭐 88까지는 가능해요. 그리고 이렇게 안에다 우라가 있고 밖에는 시폰으로 이렇게 망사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나비를 잔나비를 해놨는데 되게 이뻐. 이렇게. 예, 이렇게 15,000원입니다. 이렇게 66, 77, 88까지 가능해요. 77, 88까지 15,000원입니다. 이거는 검정도 있어요. 검정도 있는데 요거 이렇게 15,000원. 그리고 요거 지금 요것도 원단이 이거 쿨원단 블라우스예요. 블라우스 이렇게 너무 이뻐요. 안 입은 것 같고 촉감도 좋고 이렇게 시폰인데 시폰 원단 이렇게 블라우스 원단이에요. 이렇게 앞에는 레이스로 이렇게 하고 끈 조절해도 되고 이거는 사이즈는 88까지는 가능합니다. 이렇게 88까지. 예, 이거는 사이즈는 하나인데 그냥 7788 언니들 그냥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사이즈 너무 좋아요. 30,000원이에요. 이거 블라우스 잘 나왔어. 원단이 엄청 잘 나왔어요. 원단 자체가 너무 잘 나왔어요. 이렇게 끈으로 앞에는 이렇게 묶으시고 앞에 요게 이렇게 장미꽃을 이렇게 해놨는데 이게 포인트예요. 예, 포인트. 소라색하고 초록색하고 3만원씩이에요. 3만원. 이렇게 이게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아요. 이렇게 살랑살랑 살랑살랑 원단도 좋고요. 그리고 소매는 보시면 이렇게 고무줄로 이렇게 해놔가지고 너무 편하게 해놨어요. 고무줄 양쪽으로 이렇게 고무줄로 해놔가지고 너무 편하고, 앞에는 이렇게 한번, 예, 이렇게 한번 박았어요. 박고 요걸로 이게 끈을 하나 길게 해놨는데 요거는 이게 리본으로 하셔도 되고 묶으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꽃을 이렇게 이쁘게 달아놨어요. 이게 포인트예요. 요게 포인트. 이렇게 너무 귀엽고, 네, 이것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샤링 싹 한번 때려. 이렇게 보시면 7788 언니들 괜찮아요. 3만원. 이거 원단이 너무 시원한 원단이야. 너무 시원한 원단이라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예, 블라우스 원단인데 되게 좋아요. 3만원. 소라하고 녹색하고 소라하고 두 개. 이거 되게 이뻐 언니. 그리고 블라우스 제가 요거 35,000원이에요. 자, 보시면 이건 블라우스인데 시폰 원단, 요것도 시폰 원단이고 6, 7까지밖에 못 입어요. 소매 있는 데는 이렇게 망사 시폰이에요. 시폰. 이렇게 앞에 이렇게 한번 날개 한번 잡아주고, 여기는 보시면 이렇게 요거는 세탁하실 때는 요거 액세서리 요거 빼셔도 되고 빼셨다가 또 이게 세탁하고 나서는 하셔도 되는 거고요. 액세서리예요. 여기 보시면 시폰으로 소매 있는 데는 이렇게 망사에다 이렇게 너무 이뻐요. 밑에는 주름을 이렇게 잡아놨어요. 한번 이렇게. 그래가지고 되게 편하고 이뻐요. 이렇게 되게 이뻐. 이렇게 뒤에도 보시면 날개 이렇게 한번 더. 근데 시폰이라서 안 입은 것 같아. 너무 살에 닿는 촉감 자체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다 고무줄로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6, 7밖에 못 입어요. 6, 6, 7, 7. 이것도 이게 35,000원입니다. 그리고 또 요거 블라우스. 요것도 이렇게 깔끔하니 이뻐요. 이렇게 조끼 하나 입은 것처럼 요것도 보시면 여기는 소매를 이렇게 소매를 이렇게 놓고 여기는 이게 날개를 한번 다 이렇게 샤링으로 싹 한번 돌렸어요. 이렇게. 예, 아사 원단이에요. 아사 원단이고 여기는 면입니다. 여기도 아사. 여기는 이렇게 여유 있게끔 이렇게 한번 튀어주고요. 원단 자체가 너무 시원하고 배합이 검정, 흰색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하나 딱 입으시면 깔끔해요. 이렇게 깔끔하게 입으시라고 이렇게 뒤에도 조끼 하나 입은 것처럼 깔끔해요. 이렇게 밑단도 하얀색, 위에는 검정색입니다. 자, 그리고 소매는 보시면 이렇게 샤링 한번 싹 돌렸어요. 소매만 샤링을 돌렸어요. 레이스로 소매만 싹 레이스로 돌려놨어요. 35,000원입니다. 쿨원단이에요. 아이스 쿨원단. 밑에는 아사 원단이고요. 6677밖에 못 입어요. 77 반 작은 언니들까지는 괜찮아. 77까지 이렇게 블라우스 35,000원입니다. 요거 이렇게 블라우스에 이것도 보시면 시폰 원단이에요. 이렇게 너무 이뻐. 예, 이뻐요. 이렇게 꽃으로 달아놓고 여기는 소매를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도 소매 이렇게 이렇게. 예, 입으면 되게 시원하고 되게 세련되고 너무 이쁘네요. 이렇게 시폰 원단이라서 좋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너무 이뻐요. 크로바 원단이에요. 이렇게 크로바를 찍어 놓은 것처럼 아우 너무 이뻐요. 나염을 너무 잘 해놨어. 너무 이뻐. 뒤에도 보시면 목선 있는데도 너무 이쁘게 잘 해놨고요. 여기는 지금 샤링을 한번 싹 잡아놨어요. 샤링을 이렇게 시폰이에요. 시폰. 이렇게 시폰 블라우스입니다. 이렇게 이 원단이 이렇게 딱 입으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네, 너무 이뻐요. 예, 35,000원입니다. 35,000원. 예, 35,000원이에요. 사이즈는 6, 7, 7 반까지. 자, 요렇게 이것도 블라우스 35,000원. 요것도 블라우스 35,000원. 요 블라우스도 35,000원입니다. 이런 거는 치마에다 입으시면 더 이뻐요. 치마에다가 딱 입고 다니시면 너무 이뻐. 깔끔하고 안 입은 것 같고 원단이 시폰이라서 원단 자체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요거 남방, 요거 베이지 남방인데 뒤에 프린트 이렇게 싹 잡아져 가지고 찍어놨어요. 이렇게 프린트를. 그래서 너무 이뻐. 이렇게 소매 있는데도 7부라서 괜찮고요. 베이지, 이게 여름이니까 베이지, 검정도 있어요. 검정도 있는데 저희 베이지 이렇게 오픈되고요. 여기 샤링 한번 싹 저기 하고 이렇게 뒷모습이 너무 이뻐. 이런 것도 치마 바지 이런 데다가 그냥 오픈해서 입으셔도 되고 치마에다가 입으셔도 너무 이뻐요. 30,000원입니다. 30,000원. 이렇게 너무 이뻐요.
이것도 지금 보시면 요 티, 이 티도 지금 원단이 되게 좋아요. 이게 대나무 원단 실이라 그래가지고 아이스 쿨 원단이에요. 이게 원단 자체 니트인데 여름 실이에요. 나염을 이렇게 찍어놔가지고 다 너무 이뻐. 이렇게 흰 바지 같은 데다 입어도 되고 7분데 촉감 자체가 너무 좋아요. 목선 있는데도 이쁘게 잘 나왔고 이게 나염을 참 이쁘게 빼놨어요. 아이보리 이렇게 베이지에다가 이렇게 나염을 조화롭게 해놔가지고 너무 이뻐. 소매 있는데도 괜찮고요. 요건 25,000원, 6677, 77 반까지만 가능합니다. 색깔은 요거랑 이렇게 두 개, 요 디자인도 있고요. 요것도 이거는 장미예요. 장미. 장미. 이것도 베이지, 이건 연한 베이지, 이건 진한 베이지, 이렇게 장미. 6677, 77 반까지, 77 반까지, 요렇게 77 반까지예요. 이건 뒤에도 이렇게 나염 25,000원입니다. 실이 완전 여름 실이에요. 이게 지금 입고 다니기 너무 좋아요. 예, 나염을 너무 이쁘게 잘 빼놨어. 이렇게 나염 자체를 색 조화가 잘 돼 있어요. 이렇게 장미도 있고 이렇게 나팔꽃 같아요. 여기는 이렇게 너무 이쁘게 잘 해놨어요. 이렇게 25,000원입니다. 25,000원. 25,000원이에요. 자, 요거는 지금 자, 요거 후드티인데 이게 녹색에 이렇게 하트로 펄을 싹 이렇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이렇게 해놨어요. 요거는 끈은 조절하셔도 되고요. 뒤에는 민자예요. 후드 면이에요. 이게 면, 옆에는 이렇게 한번 이렇게 시보리로 대놨어요. 시보리. 면 시보리로 이렇게 똑같은 색깔로 면 시보리로 대놨어요. 그래서 딱 입으면 좋고 이렇게 모자, 뒤에는 모자예요. 이렇게 면 시보리로 대놨어요. 요거는 6, 7, 7 반까지만 가능합니다. 요것도 25,000원이에요. 25,000원. 25,000원입니다. 요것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레이스, V에다가 레이스를 싹 하고 여기는 큐빅을 다 이렇게 큐빅을 너무 이쁘게 해놨어요. 큐빅을. 이거는 아이스, 이건 아이스면 저기 니트예요. 니트인데 여름 니트예요. 예, 쿨 니트라고 그래가지고 아이스, 여기에 니트 자체가 이렇게 보시면 살에 닿는 촉감도 좋지만 니트가 너무 시원해요. 여름실이에요. 여름실. 이렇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이렇게 앞에도 반짝반짝, 뒤에는 없어요. 뒤에는 없고 여기는 레이스로, 레이스 니트예요. 니트, 얇은 니트, 여름실이에요. 여름실. 이렇게 77, 66, 77, 88 작은 언니들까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V로 이렇게 해놓고 너무 이뻐요. 이렇게 너무 이쁘게 해놨어. 요거 25,000원.
이거랑 이렇게 노란 색깔. 노란색도 너무 이뻐요. 이쁜 노란색이야. 여름이라서 노란색도 이뻐요. 보시면 앞에는 V로 싹 해놓고 이렇게 큐빅 이렇게 반짝반짝반짝 이렇게. 여기는 니트 실인데 실 여름 실이에요. 너무 너무 좋아. 실 자체가 너무 얇고 정말 이뻐요. 색깔도 이뻐요. 이렇게 색깔이 되게 진하고 이뻐요. 이렇게 보시면 반짝반짝 반짝반짝 이렇게 너무 이쁘게 자랐어요. 이렇게 노랑하고 녹색하고 두 개입니다. 25,000원이에요. 25,000원입니다. 25,000원. 자, 이렇게 요거 조끼, 여름 조끼 이렇게 이렇게 너무 이뻐요. 이렇게 복주머니처럼 이렇게 해놨어요. 이건 77 하나 남았어요. 77 하나 혹겹이에요. 꽃분홍 색깔, 꽃분홍 색깔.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 샤링 싹 돌려놨어요. 레이스로. 뒤에는 끈 조절 가능하고요. 길이감도 적당하니 좋아요. 지금 혹겹인데 이건 한여름까지 입으셔도 돼. 한여름까지 입으셔도 돼요. 이렇게 40,000원입니다. 40,000원이에요. 요 조끼도 지금 이렇게 소라 색깔, 이렇게 소라 색깔인데 이렇게 뒤에 사슴 모양 있고 앞에는 이렇게 주머니 이렇게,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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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으시면 돼요. 그냥 여름에 그냥 하나만 입고 다니셔도 되니까 이렇게 입고 다니시면 돼요. 이렇게 너무 이뻐요. 소라 색깔이고 이뻐, 이쁜 소라예요. 주머니도 너무 잘 나왔고 복주머니처럼 이렇게. 예, 6677까지, 6677까지 가능합니다. 6677까지 이렇게 너무 이뻐요. 예, 이쁘게 잘 나왔어. 예, 이렇게. 그리고 지금 쓰레사실. 이 조끼도 지금 베이지 하나 남았어요. 이렇게 샤링 싹 들어가가지고 혹겹이에요. 혹겹. 바시락바시락 원단 자체가 너무 시원해요. 밑에는 이렇게 고무줄 있고, 고무줄 이렇게 35,000원입니다. 뒤에도 이렇게 샤링 들어가 있어요. 혹겹이에요. 혹겹 언니. 혹겹 이렇게 이렇게 색깔도 이뻐요. 이렇게 35,000원, 35,000원, 6677까지 가능합니다.
66, 77까지 가능해. 자, 요 신발 지금 주문 많은데 이렇게, 예, 여기 밑에는 생고무고 이렇게 너무 이뻐요. 핑크하고 카키하고 너무 잘 나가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고무줄로 있고요. 이렇게 너무 이뻐요. 이렇게 굽도 쿠션도 좋고 너무 좋아요. 높지도 않고 쿠션감이 되게 좋아요. 생고무라서 카키하고 흰색 230, 235, 40, 45, 50까지 나옵니다. 이렇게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자, 오늘 여기까지 또 소개했는데 언니들 주문 많이 해주시고 항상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